자, 34번 보도록 할게요. 34번에 보시면 Everything in the world around us. 우리 주변에 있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주어 부분이 될 텐데 진짜 주어는 이 everything이죠. 우리 주변에 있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was finished, 완성이 되어졌습니다. finish 완성하다인데 걔를 수동태로 바꿔놓은 거죠. 그래서 완성되다. In the mind of its creator, 그것을 만들어낸 사람의 정신, 마음, 여기서는 마음이네요. 마음 속에서 완성이 되어졌습니다. Before 앞에서 끊기죠? 뭐 하기 전에요? It 그것이, 즉 그 모든 것이 was started 시작이 되어지기 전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그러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일단 그게 밖으로 나오기 전에 그것을 만들어낸 사람의 마음에서 이미 완성이 되어져 있대요. 2번 The houses 집이죠. 어떤 집이요? We live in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죠. We 앞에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이 됐겠죠. 그리고 we live in 할 때 in 뒤에서 목적어 빠지고요. 우리 전치사 뒤에 목적어 자리가 빠진 거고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집들, the cars we drive 우리가 운전하는 차들, 역시나 앞에랑 같은 구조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빠지고 drive 돼서 목적어 빠지고 우리가 운전하는 그 자동차들. 아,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쓰면 뒤에 목적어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가장 큰 특징은 뭐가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하다. 자, 우리가 운전하는 차들 and 그리고 our clothing 우리의 옷들, all of these 이 모든 것이 began with an idea 아이디어와 함께 시작이 되었습니다. 3번 each idea 각각의 아이디어, each 뒤에는 단수명사밖에 못 씁니다. 그래서 아이디어 그대로 씁니다. 각각의 아이디어가 was then 그리고 나서 studied 연구되어지고 그 다음에 refined 다듬어지고 and perfected 완성이 되어졌습니다. 자, be동사 was에 걸리는 수동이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총 3개가 들어갔네요. PP 형태가. 자, before 뭐 하기 전에요? The first nail 첫 번째 못. 첫 번째 못이 was driven 아, 박혀지기 전에. drive는 못을 박다의 뜻이 있습니다. 근데 앞에 있는 was에 걸리면서 be p.p. 수동이니까 못이 박혀지는 거죠. Or 또는 the first piece of cloth 그 천의 첫 번째 조각이 was cut 잘려진다. 즉 재단이 되어지기 전에 그 각각의 아이디어는 연구되어지고 다듬어지고 그리고 완성이 되어졌습니다. 위에서 얘기했잖아. 이미 그것을 만드는 사람의 정신 속에서 마음 속에서 완성이 되어져 있다고. 4번 Long before the idea was turned into a physical reality. 그 아이디어가 was turned into 뭐뭐로 바뀌어지다. 물리적 실체로 바뀌어지기 오래 전에. 원래는 이렇게 썼던 거죠. turn A into B, A를 B로 바꾸다. 근데 얘를 수동태로 바꾸면서 얘가 주어 자리로 빠지고 동사는 be동사 플러스 pp, 그 다음에 into B는 그대로 와서 붙게 되죠. 물리적 실체로 바뀌기 물리적 실체로 바뀌기 오래전에 the mind, 마음은 had clearly, 분명하게 pictured, 그렸습니다. 뭘 그렸어요? The finished product, 그 완제품을 분명하게 그렸었습니다. 훨씬 전에. 그래서 had pp를 사용을 했죠. 과거 완료. 지금 여기서는 대과거를 사용을 한 것 같죠? 그 아이디어가 물리적 실체로 바뀌었다. 마음속에 분명하게 완제품을 그렸다. 둘 중에 먼저 일어난 거는 마음속에 분명하게 그리고 그 아이디어가 물리적 실체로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had pp 현재 과거 완료를 사용을 했죠. 과거보다 더 이전 사실의 과거에 had pp를 붙이게 돼 있습니다. 자, 5번. The human being. 인간은요. designs, 설계합니다. His or her own future. 그의 혹은 그녀 자신의 미래를 설계를 합니다. Through, 뭘 통해서요? Much, 여기서 much는 거의라고 해서 그래야 돼요. 거의 the same process, 그 동일한 과정을 통해서 그들 자신의 미래를 설계합니다. 여기서 그 동일한 과정이라는 건 위에서 얘기한 그 물건을 제작하기에 앞서 이미 그 물건에 대한 모든 것이 그걸 제작하는 사람의 머릿속에서 이미 끝났다. 그 이미 끝난 거고 그거를 그냥 단지 밖으로 이제 끄집어내서 만들어낼 뿐이다 라는 거거든요. 이미 머릿속에서 완제품이 다 만들어져 있는 거야. 그것처럼 우리가 미래를 설계하는 일도 이와 똑같은 과정이래요. 6번. We begin with an idea about how the future will be. 자, 우리는 시작을 해. With an idea, 아이디어와 함께. 뭐에 대한 아이디어요? How the future will be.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그러한 아이디어와 함께 시작을 합니다. 7번. Over a period of time. 일정 기간에 over 걸쳐서 we refine and perfect the vision. 우리는 그 비전을 다듬고 perfect, 완성시킵니다. 다듬어 완성합니다. 비전이라는 건 뭐 여기서 얘기하는 건 약간 미래의 개념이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어떠한 미래를 가지게 될 건가에 대한 비전. 그리고 공유 목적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refine의 목적어도 the vision, perfect의 목적어도 the vision. 그죠? 근데 목적어가 두 개 같이 겹쳐버리니까 뒤에다 한 번에 몰아버린 거죠. 8번. Before long, 머지않아서 our every thought, 우리의 모든 생각, decision, 결정, and activity, 활동, 이것이 are all working, 모두 작용을 할 겁니다. In harmony, 조화롭게 작용을 할 겁니다. to부터 그 다음 줄에 future까지 가로를 묶이고 여기서의 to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목적, 뭐뭐하기 위하여로 사용이 된 거죠. 빼도 상관없겠죠. 부사니까.
자, 조화롭게 모두 작용을 할 거래. 뭐 하기 위해서? Bring into existence, 생겨나게 하기 위하여. 얘를 하나의 동사처럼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얘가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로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고요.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은 문장 안에서 명사의 역할을 해요. 주목보, 지금 이 부분이요. 주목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얘의 그 목적어 역할로 사용된 걸로 보셔야 될 것 같고, 관계대명사 what 같은 건 시험에서 많이 냅니다. 그리고 앞에 선행사 나오지 않고요. what 뒤에는 문장이 불완전하고요. 그래서 이쯤 보시면 여기서 목적어 빠져 있고. 자, 다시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Bring into existence, 생겨나게 하기 위해서 뭘요? What, 뭐뭐하는 것. We have mentally, 우리가 정신적으로 concluded, 완성했던 것. 원래 여기 목적어 있어야 되는데 관계대명사 what 때문에 안 나온 겁니다. About the future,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정신적으로 완성했던 것, 그것이 생겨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생각과 결정과 활동들은 조화롭게 모두 작용을 할 겁니다. 머지않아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마치 그 물건을 만드는 사람이 머릿속에 계획을 쫙 잡고서 그리고 완전히 완제품까지 머릿속에서 만들어낸 다음에 실제로 밖에서 만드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도 우리의 미래라는 것도 우리의 머릿속에서 온전하게 계획을 완전히 다 만드는 거야. 내가 이때쯤 되면 이러한 일을 하고 있을 거고 이때쯤 되면 내가 뭘 목표를 달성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마지막까지 다 설정을 해놓는 거야. 그리고 거기에 내가 필요한 행동들, 그거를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행동들을 그 다음에 또 알아야겠지. 그리고 그렇게 해서 시간이 지나면 머지않아서 당신의 모든 생각, 결정, 그리고 활동, 우리의 모든 생각과 결정과 활동은 조화롭게 작용을 한대. 내가 이미 계획을 잡아놨고 그 계획에 따라서 내가 하나하나 하나하나 움직였던 그 모든 행동과 생각들이 결국에는 조화롭게 잘 작용을 하게 될 거다. 뭘 위해서? 나의 최종 목표를 위해서. 자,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면, 그렇게 하는 이유, 그렇게 생겨나게 하기 위해서래. 우리가 정신적으로 완성했던 것을 생겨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대요. 마치 그 물건을 만드는 사람이 머릿속에 이미 완제품을 갖고 있듯 우리 역시도 미래에 대한 나의 모습에 대한 완성품을 머릿속에 가지고 있고 그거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이제는 어떤 일을 해야 할까, 그거를 맞춰서 해야 된다는 얘기죠. 정답은 2번이죠. Have mentally concluded about the future. 미래에 대해서 정신적으로 완성이 된 것에 대한 얘기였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모르실 만한 건 딱히 없을 것 같고요. Potential, potential은 잠재력이죠. 예. 잠재력, 잠재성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3번 haven't been able to picture in our mind. 우리의 마음속에 그려볼 수가 없다. 아니, been able to 할 수가 없. 앞에 haven't니까 할 수가 없다라고 해서 그래야겠죠. 5번 have observed in some professionals. 얼마의 professionals 직업들을 관찰을 해왔다. 그리고 careless와 irresponsible 이런 것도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프로페셔널 전문가들이죠. 얼마의 전문가들을 관찰해 왔다. 전문가들에게서 관찰을 해왔다 이렇게 돼 있네요. 정답은 2번이겠네요. 2번.